안철수 한동훈이 만났다고 하네요.
갑니다.
방금 경복궁 앞에서 한동훈이랑 안철수 봄.
매우 웃긴 게 한동훈이랑 안철수를 저 깃겔 갤러리 유저가 우연히 봐서 심지어 거리상으로 꽤 멀어 보이잖아요.
네. 네.
저거를 이제 잘도 보고 찍어가지고 곧바로 깃겔에다가 올려서 그게 기사화가 됩니다. 오랫동안 봐왔던 한동훈 쪽 선수들의 이제 하는 짓이죠.
짜치는.
아, 짜쳐.
예. 왜냐면 진짜 비밀로 만났으면 저렇게 통창에서 안 만나죠. 아, 생각을 해봐. 정치인들이. 진짜 비밀 회동을 하고 싶고, 진짜 주요 전략을 해야 그럼 저런데 통창에서 만납니까? 누가 저렇게 만나냐?
한동훈이 어저께부터 계속 나 유승민 만났다, 이른바 이제 반극우연대를 형성해가지고 나를 대표 주자로 내보내달라 라는 건데, 안철수 아저씨도 어차피 출마 선언을 했거든요.
예.
나와서 뛸 건데 결선 투표에 누가 갈 거냐의 싸움이다.
일단 친윤들이 봤을 때는 이제 백신자와 배신자. 둘이서 이제 합쳐서 이제 모략을 하고 있다.
잘 맞긴 하네요. 백신자와 배신자면 배신자는 뭐 백신자에서 하나 빠진 거잖아요.
네. 예.
뭐가 좀 빠진 거잖아요.
<laughs>
야, 이걸 헬마가 합니까?
야.
야.
자, 기억 빠진 상태.
예.